아이고, 날라리다.
네?
<laughs> 날라리. 그지?
뭐? 뭐?
너는, 너는 날라리 되면 안 된다, 혜선아.
아, 오늘은 다 꽃 사러 왔네. 내일은 입학식이라고. Bugun qimmatlashib ketdimi? Gullar o'zi qimmatmi shunaqa?
qimmatlashgan.
Bugun a? 꽃 샀어요. 이쁘다. 이쁘게 만들었어요.
혜선아, 갖다 버려.
아빠가.
야, 약속이 달라.
카메라 뒤에 내가 찍고 있을게.
혜민아, 갖다 버려.
응, 오빠가.
너 이쁘다고만 하고 이거 이런 거 해야지.
No, 오빠가.
어? 야, 이놈 봐라.
오빠가. 나 카메라 보고 있네.
우와. 그래?
네.
아니?
아빠.
혜민아.
아빠.
응?
베이비. 아기 귀여워요, 근데.
신났어, 신났어.
우리, 우리 가족은 하나 더 생겼네, 그치?
어.
네, 다섯 명.
응. 또, 아기 또 데려올까?
네.
또? 또 데리고 와?
네.
안 돼, 엄마 그만 낳을 거야, 이제.
싫어요.
이번에 무서웠어.
백 명이, 백 명.
응, 응, 응.
아, 아도 왔다.
응, 아, 아, 줄게, 줄게.
어까지 왔다. 어. 왜?
어이, 어이, 조심.
혜민아.
엄마야.
나 혜민이야.
응.
갑시다.
<laughs>
오, 우리. 엄마, 이건 왜? 엄마, 이거는 내 거.
어?
이거
이거? 혜민이 거. 가.
혜민이가 먼저 열었지?
가.
응. 이제 혜민이.
혜민이 먼저 타.
엄마, 차가 검정색.
어, 미안, 미안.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뽀뽀.
내 모습 안 보여주네. 원래 보여준다고 했어.
알았어. 뽀뽀. 뽀뽀나 잘해. 혜선아 늦었어요. 들어가나?
O'yin darsiga chorlab qolamiz. Yangrab birinchi qo'ng'iroq.
아이고, 눈물이 나네. 오늘 학교 간다고.
혜선 엄마 봐봐. 혜선 엄마 봐봐. 혜선아 화이팅! 혜선아 선생님 잊어버리지 마. 혜선이가 어리버리하네.
Bugungi tadbirimizda ishtirok etgan aziz mehmonlar, hurmatli ota-onalar, sizlarga ham o'z tashakkurimizni bildiramiz.
학교 가고 싶어 혜민이도? <laughs> 아이고. 부모님들 안 된다다네.
당연하지. 여기 있으라고 하지.
어, 그래?
학교 한국도 그랬어.
어, 눈물이 안 났어?
나?
어, 나는 눈물이 났어요.
<laughs> 눈물? 안 나는데 하나도?
어. 아, 아니, 안 났어요. 근데 마음이 이상해.
음, 많이 컸다는 뜻이지, 학교 갔다는 것은.
좀 느낌 이상한데?
어,
내 아들이 컸단 말이야?
그러게.
너도 이렇게 커가지고 내 이쁜 옷 사줄게.
나도, 나한테도
이런 옷 사줄까? 티비 촬영하지 왔네. 부모님 다 기다리고 있고 열 시 반에 끝난다고 했거든요. 지금 아홉 시 오십사 분.
아, 이제 수업 끝나고 가는구나, 집에.
음.
근데 확실히 민족이 다 섞여 있다, 여기는. 러시아, 우즈벡.
사실 러시아 애들은 잘 꾸미지 않아?
<laughs>
우즈벡, 우즈벡 남자들 좀 촌스럽지.
어. 아니, 근데 이 더운데 왜 긴팔을 입어, 근데?
아침 좋잖아.
그 정도는 아닌데. 그 정도는 아니야. 혜선이도 좀 있으면 나올 수 있겠다?
네, 러시아 애들 봐봐, 러시아 여자.
그래? 이뻐?
짧은 치마에.
<laughs> 아니, 혜민이
그랄게 안
가야 된대?
혜선아 어땠어? 아, 대통령 선물 가방 받았네. 아, 혜선이 다니는 방이네. 이렇게 생겼네. 혜선 앉아, 앉아. 내가 사진 찍어줄게. 앉아. 앉으세요. 아니, 한번 사진 찍어줄게. 여기 잡, 잡고 있어. 혜선아, 학교 어때? 좋아요?
우리 선수 선물 있어요, 막 가방.
그래?
Уважаемые родители, которые здесь, можете детей забрать, кто сейчас пришел. Все, что нужно, я в Телеграм напишу. Давайте.
알았어.
Все. Все, домашнее задание, что делать, что не делать, все туда отправлю.
Спасибо, до свидания.
Договорились?
아,
어, 선생님 그거 진짜 많이 받았네? 어?
이것 봐요.
물도 맛있어? 물 마셔.
엄마 이것 봐요.
물 마셔. 물 마셔. 물 뭐.
아까 아까 마셨어요.
А девочкам мы вот такие дадим голубые воздушные.
혜민이네.
하민이 어린이집 보냈어.
아싸.
아빠 가봐. 아빠 있죠.
아이고, 이거 뭐야?
가방.
너 이거 선물 받은 거야?
대통령 선물.
아니요, 이건 선물 아니라 안에가 안에 있어요.
아, 이거, 이것도 선물, 가방도 준 거야?
그럼 대통령 선물이라고 가방 안에 연필 모든 거 들어갔어요.
어, 어. 아, 그래? 야, 혜선이 대통령한테 선물도 받고 혜선아 좋겠다.
대통령 선물이에요. 일 학년만 받아주세요.
<laughs> 짜장면 먹으러 가자.
그래?
가자. 혜선아, 너 아빠가 머리 이쁘게 잘 잘랐다.
네.
그지?
아니 이쁘게 잘 잘랐는데 아침에 엉망이야. 엄마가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아.
어, 그래, 원래 그래. 어이구, 날라리다.
네?
<laughs> 날라리. 그지?
뭐? 뭐?
너, 너 날라리 되면 안 된다, 혜선아.
뭐?
어, 저 좀 나가서 잡자. 나도 요즘.
한국 시장 좋아? 안녕하세요.
과자 먹을래.
알았어, 앉아.
혜선아, 어때, 기분이?
왜요? 좋아요.
학교 다닐만해?
네.
재밌을 것 같아?
근데 두 시간이, 두 시간에 끝나는 건 너무 지쳐.
야, 너 옛날 어린이집 네 시, 다섯 시에 끝났어. 무슨 소리야.
아니, 어린이집에서 잠도 잤잖아.
그래.
음.
그럼 두 시까지는 괜찮지.
두 시까지?
너 그 엄마가 돈 주면은 절대 과자 사 먹으면 안 되고 밥 사 먹어야 된다.
네. 빵.
음, 빵이든. 어.
아, 이런 거.
뱀빵이든.
아니면 루비아가 싸줘.
그래, 한국, 어, 그래.
음료수하고 빵하고 싸줘.
한국에처럼 그 밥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그러게. 아.
근데 사립학교 있잖아. 밥이 나와.
응.
근데 우즈벡 국가 학교는 밥이 안 나오더라.
그래? 그렇겠지.
한국도 진짜 밥이 나와서 너무 좋아.
음.
애들 건강하고 집밥 먹을 거 아니야.
음.
똑같지.
그렇지. 이거 먹어, 단무지. 야, 손으로 먹으면 어떡해. 너 또 벌레 생긴다.
입학하면 이렇게 자장면 먹는 거야. 알았어?
응.
한국식, 한국에서.
응.
응? 한국에서 진짜 그날은 장사 잘 되겠다, 그죠?
<laughs> 맞아. 입학식은 짜장면이지. 너 이제 애 아니야, 혜선아. 알았어?
아빠가.
뭐가 아빠가야.